안녕하십니까, 석초입니다. 사월 이십사일 오늘도 종잡은 종류 많이 가고 있습니다. 아저씨, 아, 멋지네. 우람한 단점예 단점 하나 들고 왔습니다. 서반성이 아주 많이 좀 비치는 것 같은 신화가 지금 아주 크게 올라오네. 예. 다음에 난초는 호이호 약간 까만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렴이 구만 팔천 원째 있죠. 그 다음에는 노코에 노코. 아, 색감이 죽이는 노코입니다. 보세요. 그 다음에는 한엽새 호머니도 잘 된 봉년아 들어가서 봉년에 있는 우리 구독자님 정자시라고 또 저렴이 냈습니다. 빨리 잡아가세요. 이런 거는 전면 삼 반 노코인데 이거는 아주 특이한 난초입니다. 이거 봐보세요. 서반이 아니고 전면 삼 반 노코입니다. 이게 받아보시면 전면 삼 반도 쫙 끊어져 바로 호가. 자, 입변 서반에 황산반만 죽입니다. 한엽성 한반 황산반입니다. 완전히. 다음에는 노코에 바로 호. 녹선이 아주 뚜렷합니다. 이거는 나중에 설명해 드릴게요. 서반에 감중투 연애 아주 잘생긴 감중투. 요거는 호피반예 오늘 지체품 많이 있습니다. 집체한 거. 그래서 천천히 잘 보시고 또 석초 따라오십시오. 잠시만요. 안녕하십니까. 사월 이십사일 또 석초가 열두 번 들고 왔습니다. 오늘 또 종자무 많이 있으니 천천히 잘 보십시오. 일 번 난초는 아가씨, 아가씨. 색감이 좋은 요 약간 점이 하나 있습니다. 엄마쪽에 아가씨 두 주짜리 십삼 센티미터 나오고 뿌리는 건강하고에 영 점 구, 가격은 백이십팔만 원 책정했습니다. 백이십팔만 원. 색감이 좋은 아가씨에 백이십팔만 원이. 자, 백이십팔만 원. 그 다음에 난초는 단녀 한축 신화에 한축이 신화 십사 센티미터 나오고 일 점 삼까지 나옵니다. 나사지 잘 들은 단녀 가격은 이십오만 원 책정했죠. 뿌리는 건강합니다. 가격 이십오만 원 책정했습니다. 단점예. 자, 그 다음에 난초는 뿌리는 이렇게 단점 뿌리. 그 다음에 난초는 호에 호. 두 축의 신화 한 개.
신화는 좀 약하게 나오는데 무늬는 다 묶고 있습니다. 호입니다. 십칠 센티미터 나오고 일 센티미터까지 일 센티미터. 자, 가격은 구만 팔천 원 책정했습니다. 구만 팔천 원에. 자, 호를 중도로 태워보십시오. 이 백, 백 호로 갈 가능성이 좀 많이 높네. 예. 약간 까만 거는 여러 있습니다. 그래서 저렴이 구만 팔천 원 책정했죠. 아니, 요거는 분축하시든지 뒷보고. 자, 호에. 그 다음에 난초는 노코에 노코. 아주 화려한 노코가 왔습니다. 노코. 신화까지. 신화도 두 개 물었나. 뿌리는 요렇게 놓고 두 쪽짜리 십사 센티미터 나오고 영 점 육, 구만 팔천 원 측정했습니다. 구만 팔천 원에 노코입니다. 구만 팔천 원. 아, 색감적인. 자, 그 다음에는 한여서 복륜예. 복륜도 잘 무시 도도 뭐쫙 꺼놨습니다. 이거는 종종 못 되겠는데. 뿌리는 요렇게 신화 십오 센티미터 나오고 일 센티미터까지 네. 아, 이 종자수 좋습니다. 말 잡아가서 삼만 오천 측정했죠. 저렴이 삼만 오천 이런 거는 많이 받아야 될 것 같은데. 호손이 잘 멋입니다. 변도 좋고, 예. 한염 스타일입니다. 그 다음에 난초는 서바이라 캐나 호피반이라 캐나 서반 같기도 하고 호피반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일단 두 서반으로 볼게요. 두 쪽짜리 십일 센티미터 나오고 넓이 영 점 육, 자마 요렇게까지 육만 오천 책정했습니다. 육만 오천 원요. 뿌리는 까만 걸 타는지만 튼튼합니다. 뿌리가 취소지를 많이 해서 그런 것 같은데 탄해성이 있습니다. 자, 육만 오천 원 직접 서반 두 쪽짜리. 다음에는 변이 아주 잘생긴 노코가 와서 노코 백월 하나 입어보세요. 색이 좀 특이합니다. 백월로 가로 막 녹선이 뚜렷합니다. 여기 일단은 감죽도 같이 보이는데 녹선이 아주 뚜렷하게 보입니다. 이거 봐보세요. 녹선도 진합니다. 입변성입니다. 입변성. 변도 자세히 봐보세요. 십오 센티미터 넓이 영 점 팔, 가격은 팔만 원 책정해서 팔만 원. 빨리 잡아서 이런 색감도 죽이고 아주 녹선이 완전히 뚜렷합니다. 멋집니다. 멋져. 변이 아주 잘생겼습니다. 봐보세요.
변이 입변성입니다. 입변성 놓고 아주 색뿌리는 건강하고, 그 다음에 난초는 삼반 단엽 이렇게 해야 되는데 황삼반 단엽 아주 뭐 색감 죽입니다. 여기까지 잘렸습니다. 그래서 저렴이 또 판매하려고 갖고 왔습니다. 뿌리는 그 그렇습니다. 뿌리 이렇게 예, 신화가 이쪽으로 또 하나 붙었니, 이쪽으로 받으면 되겠다. 이쪽으로 속 입장을 물고 나오네. 자, 입변 황산반입니다. 입변 단엽 크기는 좀 그렇고 변도 아주 잘생겼습니다. 황색이 아주 멋진 두 축짜리 십삼 센티미터 나오고 일 센티미터까지, 일 센티미터 넓이. 아, 잘생겼습니다. 멋집니다. 이거는 이 잘 키워놓으면 진짜 멋진 종자 될 건데, 예. 가격 이십만 원 적정이지, 이십만 원. 아, 요거는 뭐 내가 키워봐야겠다. 입변 서반예 변이 아주 잘생겼습니다. 단엽이라서 단엽 색깔 다 가서 있지. 산채에 분채가, 분책해서 키우는 난초입니다. 봤어요. 뿌리 이렇고 신화까지. 자, 건강한 입변 서반 두 촉짜리 십 센티미터 나오고 넓이는 영 점 육, 가격은 오만 오천 측정이죠. 오만 오천 원. 아주 변이 잘생겼습니다. 이거. 다음에는 전면 삼반 놓고, 서반같이 보이지? 이게 전면 삼반입니다. 전면 삼반. 봐보세요. 삼반 무늬도 쫙 꺼놨습니다. 요도 보면 노코식으로 나옵니다. 전면 삼반 놓고입니다. 봤어요, 녹선이. 노코식으로. 전면 삼반 놓고입니다. 뿌리는 짧지만 건강합니다. 까만 거는 질소질이 많아서 생명좀 다 살아있네. 자, 전면 삼반 놓고 세쪽짜리 십칠 센티미터 나옵니다. 넓이는 영 점 팔, 가격은 십삼만 원 측정했습니다. 아주 종자성이 좋아 보입니다. 이거는 진짜로 좋아 보이네요. 전면 삼반 놓고, 그 다음에 난초는 감중투 캐야 되는 감중투. 아, 변방이 아주 잘생긴 감중투입니다. 뿌리는 이렇게 십오 센티미터 나고 넓이는 영 점 육, 가격은 육만 오천 원, 육만 오천 원 측정했습니다. 그래도 변이 잘생겼습니다. 뿌리는 건강하고예. 자, 감중투 육만 오천 원 측정했죠. 종자성이 아주 좋아 보입니다. 다음에는 호피반여 두 촉짜리, 두 촉짜리 십오 센티미터 나오고 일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일 센티미터까지.
가격은 칠만 오천 원입니다. 칠만 오천 원. 집채에서 명찰을 잊어버렸답니다. 정일품은 아닌 것 같고요. 문명이라 하던데 뭐 뭐. 하여튼 뿌리 이렇게 예, 집채한 게 많습니다. 오늘은. 그래도 뿌리 약간 검은검은 탄화 현상이 있어서 그렇지 칫솔질을 많이 해서 그렇습니다. 그런 부분은 집채에서 가온 거기 때문에 바로 지금 내고 있는 중이죠. 자, 오늘도 종자성이 많이 있으니 천천히 잘 보시고 따라오십시오. 잠시만요. 오늘도 일 번부터 십이 번까지 난초뿌리 설명 다 해드렸고요. 또 구매를 원하시는 난초가 있다면 전화 문자 주십시오. 오늘도 종자성이 좀 좋은 게 많으십니다. 아, 저 홍년도 완전 이거는 호가 완전 쫙 끝났습니다. 전면 삼반 놓고 아, 저 색감 죽이면 저런 거 뭐 켜놓으면 화려합니다. 자, 이거 뭐고 또 뭐 항산반년 죽이면 됩니다. 단엽성입니다. 단엽성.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십이 번까지 난초뿌리 설명 다 해드렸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예, 감사합니다. 석초입니다. 감사합니다.